이십육 번 보겠습니다. 음, 이것도 역시나 그림을 그리면은 끝납니다. 그림을 그리면 끝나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, 우리가 또 알고 있는 거는 접선과 반지름은 수직이라는 거. 맞죠?
네.
그러니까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니까 피티니까 지금 이 길이거든요. 맞죠? 이 길이. 그럼 다 했어요. 왜? 원의 중심 지금 뭐 이, 영 나왔고, 얘 지금 몇 콤마면 삼, 오지 않습니까?
네.
이 길이 알 수 있어요? 없어요? 이 길이 알 수 있어요? 없어요?
있어요.
그럼 여기 나오는 거 아닌가?
네.
맞지? 근데 왜 안 나왔지? 원의 반지름을 안 구했구나. X, 그러면 이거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맞죠?
네.
육 더하기 사 되지 않습니까? 십. 그럼 이거 루트 십 맞죠?
네.
그럼 이거는 루트 얼마 돼요? 이십육 되잖아.
네.
그러면은 얘 제곱에서 얘 제곱 빼면 루트 십육이니까 이 길이는 사. 정답은 일 번 되네요. 또 이건 좀 의외인데 쉽잖아.
네.
맞지? 어디서 잘못 생각한 것 같아?
아, 아 피타고라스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.
음, 너무 빨리 <laughs> 넘어가면 안 돼.
예.
맞죠? 어, 주어진, 적어도 내가 주어진 것과 구하고자 하는 것 정도는 정확하게, 보통은 그런 거죠. 주어진 것과 구하고자 하는 것은 파악이 되는데 이걸 어떻게 연결시킬 건가가, 맞지? 헷갈릴 때 잘 모르는 건데, 이 문제는 이거만 이거랑 파악하면 답을 사실 모를 수가 없거든. 지금 보면 풀이에서 반지름은 한 번도 안 구했어요.
네.
음, 구해야죠. 원에서는.